그렇죠. 유치원 컨설팅 장학의 목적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위에. 그래서 여러 가지. 자, 그 다음에 논제 2 그대로 제시는 어디예요? 컨설팅 장학의 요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연계는요. 달성을 돕는. 자, 글자 수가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자, 그 뒤에 시작 문장 서술 형식은 를 구체적으로 제시하면 쉼표까지 됐죠. 자, 그러면 정답 나열 방식 하이라이트 해보세요. 첫째 쉼표, 그 다음 둘째 쉼표, 그 다음 셋째 쉼표, 그 다음 넷째 쉼표, 마지막 다섯째 쉼표 다 묶어서 정답 나열 방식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해당되는 정답을 쓸 때 완성도를 높이려면 논제, 묶고 있는 논제에 맞는 정답 문장을 쓰려면 그 다음에 나와야 되는 기준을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주어를 뭘로 잡느냐가 상당히 중요하죠. 자, 하이라이트 합니다. 첫째 옆에 컨설팅 장학의 목표는, 자, 둘째 옆에 컨설팅 장학의 대상은, 셋째 옆에 컨설팅 장학의 과업은, 넷째 옆에 컨설팅 장학의 의뢰인은, 다섯째 옆에 컨설팅 장학의 컨설턴트는 됐죠. 자, 여기까지만 오면 그 다음 문장은 아주 수월하게 답을 쓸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 뒷문장의 채점의 기준은 뭘까요? 제시문에 있잖아. 일단 내용이요. 자, 그러면 누구나 답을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 있는 문장의 채점 기준은 뭐가 될까요? 지식의 풍부함일까요? 내용 이해가 높아야 될까요? 용이해야 될까요?